프랑스에서 개발된 최신형 자주박격포인 그리폰 MEPAC입니다. 이 자주박격포 시스템은 한국 육군의 신형 자주박격포인 비격처럼 자동화된 120mm 박격포가 설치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궤도형 장갑차를 이용한 비격과는 다르게 24.5톤짜리 차륜형 장갑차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자주박격포 시스템에는 120mm 2R2M 박격포 모듈이 메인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부무장으로는 7.62mm 기관포가 원격 전투 모듈에 장착되어 있는데요. 4명의 승무원이면 운용이 가능하고 기본 고폭탄은 8.14kg, 로켓 추진탄은 13km의 사거리를 가지며 최대 15km의 사거리를 낼 수 있는 새로운 신형탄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최대 발사 속도가 분당 10발로 전체적인 스펙을 살펴보면 한국 육군의 비격보다 살짝 앞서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하튼 이 자주박격포 시스템은 포병연대당 6대씩 총 8개의 포병연대에 배치될 예정이며 프랑스 이외에도 벨기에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